고유명사. 자, 고유명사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유일무이한 고유한 것들을 고유명사라고 하죠. 자, 지금부터 고유명사 종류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사람 이름. 뭐 당연히 알고 있는 거고, 저건 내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회사명. 이런 것들 있죠. 어, 그 다음에 특정 명사. 이런 거. 쌤 학원 이름이에요. 음. 그 다음에 제일 뭐 하는 거? 어, 어, 이건 지명 한국.
Wow.
자, 제일 활용도가 높은 고유명사. 저기 뭐라 하는 거? 제일 활용도 높은 고유명사? 아니, 요 밑에 거. 뭐다? 숫자. 자, 숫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거 맞아요. 그런데 숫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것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부터 숫자라고 지칭할 수 있는 종류들 언급할 겁니다. 연도, 월, 일, 요일, 돈, 순수 숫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우리는 숫자라고 표현을 할 거라고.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유명사 중에서, 고유명사 중에서 이거 있죠, 이거. 이게 제일 토익에서 활용도 높아요. 진짜. 어, 제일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얼마나 자유자재로 써먹느냐 이거 있죠. 이게 얘기하는 엄청나게 토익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될 거라. 오늘 여러분들이 받은